여러분, 에이치모빌입니다. 지금 그 차 때문에 아주 곤란한 일이 생겼는데, 이 제규어를 이제 그 장례식장을 가는데 이제 옆에 카센터 사장님이 자기도 이 차를 타고 가야 된다고 해서 이제 같이 뒤에도 타고 또 앞에도 탔는데 앞자리에 앉았어요. 근데 이 에어컨이 이제 나오니까 이제 자기 쪽은 안 나오는 게 좋겠다면서 여기를 손으로 확 눌렀는데 이게 이렇게 확 닫히면서 자동이 안 되는 거예요. 자동으로 누르면, 이렇게 누르면, 이제 눌러 볼게요. 자동으로 여기를 누르면 요렇게 들어가듯이 얘도 하면 이렇게 지금 들어가게 돼요. 그리고 다시 누르면 이게 열려야 되는 것처럼 여기도 열려야 되는데 안 열리는 거예요. 이건 자동이거든요. 그래서 손을 이렇게 놓고 끌 때 안 되면 이렇게 하면 돼요. 그런데 다시 열리진 않는 거예요. 이건 열리는데 여기는 안 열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다시 또 들고, 어, 이렇게 들고 이걸 누르면 이렇게 되고 다시 또 누르면 안 열리는 거예요. 이게 다른 건 열리는데, 그러니까 이걸 막 세게 두드리면 조금 올라갔긴 한데 절반 올라가고, 이러니까 이거를 지금 교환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태인데 가격이 너무 비싸죠. 그러니까 그 분도 괴롭고, 그분은 이걸 찬바람이 나오는 걸 갑자기 이쪽으로 이제 열 때 살살 했는데 이게 이제 왜 부러지냐고 저한테 그러는데 저도 아주 미치겠어요. 그렇다고 그걸 그냥 내두라고 할 수도 없고, 이거는 안 움직여져요. 세게 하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 거죠. 이게 안 가요. 이거 안 가요. 꽉 모다가 안에서 물고 있어요. 근데 이거는 그냥 희마리가 없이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. 얘는 모다로 할 때만 움직이지 손으로는 잘 안 돼요. 근데 자기는 살살 있다고 하죠. 그래서 이걸 뭐 우선 내가 고쳐보겠다, 신경 쓰지 말고 고쳐볼게 이렇게 했는데 고칠 수가 없는 부품이에요. 이렇게 해가지고 잭을 빼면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나오냐고 부품 가게에 얘기했더니 이게 통째로 요렇게 나온대요. 아세이로. 따로 요거 분해 요거 분해 되는 게 아니라 통째로 나온다는 거예요. 아, 그래가지고 이걸 지금 너무나 곤란함을 갖고 있죠. 부품은 오지는 않지. 아, 참 옆집인데 너무 답답하죠, 마음이. 가격도 몇십만 원 간다고 하죠. 그러니까 남의 차에 타면 그냥 조용히 있어야 되는데 자기는 이제 이걸 확 만진 거죠. 그러니까 자기는 아무리 살살 만졌다고 해도 만져서 이게 부러져서 이제 희마리가 없어져 버리니까 얘는 안, 안 움직여, 이게 있는 힘대로 해도. 근데 아, 이거 아주 너무나 답답하죠. 그래서 이걸 참 너무 답답해도 이건 뭐 나도 이걸 내 돈으로 사면 집에서 맞아 죽는데 뭐 나도 어떻게 방도가 없죠. 아, 정말 아주 괴롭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 고급차에는 이렇게 사람을 안 태워야 되겠다고 이제 속으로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만지기 때문에 이걸 태워가지고 무슨 낭패를 볼지 모르겠다. 저 물론 저 자동차 전문 정비를 오래 했기 때문에 저는 남의 차, 새 차 탈 때는 이 신발도 조심해서 매트도 밟지 않고 이렇게 들고, 아니면 뒤꿈치만 살짝 오든지 아니면 신발 벗은 상태로 이렇게 올려놓고 간 적도 있거든요. 이거를 달까봐 이렇게 벗어갖고 이렇게 올려놓고 탄 적도 있어요. 그런데 이걸 제 마음처럼 하라고 할 수도 없고요. 제 마음처럼 하라고 할 수도 없기 때문에 또 탄 사람한테 아무것도 만지지 말고 가만히 계세요 할 수도 없잖아요. 그래서 정말 너무 괴롭습니다. 아, 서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너무 괴롭습니다. 아, 고칠 수 있는 거, 부품은 그냥 얼른 제가 고쳐버리는데 교환밖에는 될 수가 없는 거라 너무너무 괴롭습니다. 아, 아, 이 차를 그거 될 때까지 타고 다니지도 못할 것 같고 걱정이네요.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 다음 영상에 찾아뵙고 좋은 그 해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치모빌, 에이치모빌이었습니다.